루하 버스 보고 가는. <laughs> 루아가 버스 좋아하는데 또 노란색 있네. 루아가 좋아하는 노란색. 응? 바퀴. 아니, 아니야. 지지, 지지. 아빠랑 가자. 우리 동물 보러 가자.
손 넘어, 손 잘려.
루아, 일로 와봐.
망아지 안녕. 망아지 안녕.
안녕. 더 가까이 와봐. 루아 인사하세요.
망아지 안녕.
안녕.
먹을 거 없어요.
<laughs> 응, 어디가, 어디가, 어디가. <laughs> 너 도망가. 일로 와봐. 일로 와봐. 더 가까이 안 가려고 그래. 안 가? 응. 우와, 루아 사슴이다. 너무 예쁘다. 이쁘다. 루아 사슴. 루아 사슴 뭐야? 응. 사슴. 사슴 있다. 안녕. 인사 안녕. <laughs> 응, 사슴. 그런 줄 알고 동물들이 엄마 아빠하고.
손 없어요. 자, 손.
응?
모자 주세요.
<laughs> 루아야, 곰이야. 루아 곰 좋아하잖아. 응? 아, 곰. 어디 가요? 아빠하고 놀지. 응? 아빠 곰. <laughs> 루아 보러 안 가. 일로 오세요. 응? 응? 일로 와, 루아. 루아야. 어? 루아 때문에 왔나? <laughs>
아빠 잡아줄게요.
곰 보러 가자.
와, 곰돌이 이렇게 생겼다. 곰돌이. 무섭지?
아, 루아 싫어하는 거 아니야, 나.
너 곰돌이 무섭지? 안녕, 안녕, 안녕. 곰돌이 근데 머리 너무 길렀는데?
안녕.
<laughs> 라카야?
어머머, 옆에 봐. <laughs> 털이.
곰돌이 안녕.
새 있다. 출명수는 안 무서워? 응? 또 도망가. 어휴, 조심, 조심. 아이고, 조심. 응? 알았어, 알았어. 어디가, 어디가.
저기 올라가자. 저기로 가자. 여기 가면은 이쁜 거 많아요. 가야지. Dog village? Dog village래, 루아. 강아지 있나 보다, 강아지.
그래, 루아, 강아지 보러 갈까? 멍멍이? 아이고, 오네. 루아야, 인사해. 알파카야. 안녕.
너 어디 가요? 거기 가면 안 되지?
<laughs>
거기 가면 혼나, 혼나.
루아야.
동물한테 혼나.
루아, 알파카한테 인사했어? 응? 떨어졌어? 아유, 그것도 어떻게 봤어? 응, 인사하세요. 안녕.
아빠 잡아줄게.
안녕.
아빠 잡아줄게.
<laughs>
혼자 가면 혼나, 동물한테. 동물이 잡아먹어.
도망가 계속.
동물이 진짜 위험하겠다.
우와. 응, 맞아. 어. 루아, 으르렁, 어흥, 호랑이. 그거 봤었지? 진짜 호랑이다, 그치? 응? 여기도 호랑이. 루아, 새 막 뛰어다닌다. <laughs> 어휴, 우리 루아처럼 빠르네. 그치?
너무
와, 루아다! <laughs>
이거 봐봐, 루아 이거 봐봐.
안녕, 왜? 야, 한대.
모닝 모닝. 왜? 왜? 왜?
<laughs>
왜? 맘마.
루아, 왜?
맘마. 너 맘마 해봐, 맘마. 에이?
<laughs>
<laughs>
루아, 어디가?